자, 오늘은 어, 여러분들과 앞으로 어, 강의를 진행하기 위하여 몇 가지 음, 이 강의의 필요성과 제가 강의를 시작하게 된 이유를 조금 설명을 드리고, 어, 무속인이라는 사람들은 어느 날 갑자기 말문이 트이고 내림굿이라는 걸 받게 되면 어, 허허벌판에 내동정이 쳐진 것처럼 혼자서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해야 됩니다. 물론 주변에 선생님이나 신어머니가 있다고 해도 어떤 것도 가르치지도 않고 어떤 말도 해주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혼자 스스로 노력하고 배워야 되는데 자료도 없고 가르쳐주는 교육기관도 정확한 데가 없이 그저 아주 단순한 자료들을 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나의 정체성, 내가 어떤 일을 행함에 있어서의 의미, 의도도 제대로 알지 못한 상태에서 무당이 되는, 무당이 되어서 현장에 투입이 돼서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우리의 선배님들이 말씀하신 말 중에 신명은, 신명은 하나다. 조상은 각각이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우리가 천신, 자연신이라고 말하는 신들은 어느 무당에나 공통적으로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에게 와 있는 내 조상신은 나한테만 있는 거죠. 각자가 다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각자 내가 느끼고 생각하는 차원이 모두 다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각자 틀린 신명과 틀린 조상을 움직이기 때문에 모두 다 같지는 않지만, 그래서 우리 무속인, 무당이라는 사람들은 통일된 이론과 통일된 설명을 해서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 극히 많다고 보지 않아요. 그렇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 신이 하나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우리가 인간으로 살아가면 보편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누구나 공통적으로 느낄 수 있는 이런 분들의 이런 내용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앞으로 어, 강의를 해 볼까 합니다.
혹시 제가 설명하고 강의하는 부분이 여러분들 생각과 맞지 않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여러분들 생각에 부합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맞지 않는 부분은 제가 무슨 말을 해도 과감히 버리시면 되고, 제 말에 공감을 하시는 분들은 이후 계속 지속적인 시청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제가 한양굿에 대해서 장구 치는 법, 춤추는 법, 굿하는 법, 앉은거리에서 고장을 치는 법, 문서를 운용하는 법, 문서에 대한 해설, 이론 모든 것을 다 통틀어서 시간이 나는 대로 여러분들과 함께 수업 진행을 해볼까 하니, 여러분들은 앞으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제가 그 관심의 힘을 입어서 다양한 내용들을 가지고 준비를 해볼까 합니다. 어떤 문서를 쓰고 어떤 내용을 하고 어떤 춤을 추고 어떤 장단을 하고 어떤 굿을 진행을 하고 여러분들이 모든 굿에 대해서 써먹, 써야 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제가 나름대로 지금까지 이십칠 년간 배우고 느꼈던 부분에 대해서 강의를 해볼까 합니다. 앞으로 지속적인 관심과 참여를 바라며 마지막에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굿에 대해서 한번 좀 음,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과연 굿이라는 것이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 아, 원론적인 얘기는 음, 차츰 하기로 하고, 어, 굿을 진행하시는 분들이 처음에 에, 도대체 굿이라는 것은 무슨 의미고 어떤 의미로 굿을 해야 될 것인가? 굿은 음, 여러 가지 학설이 있습니다. 음, 어, 첫 번째, 우리가 말을 할 때 궂은 일, 날씨가 날씨가 궂다. 그래서 그래서 어, 좋지 않은 일, 좋지 않은 일, 어려운 일, 어려운 일, 어려운 상황, 어려운 일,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음, 그것을 어, 제거한다, 없애버린다 해서 어, 굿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 이거는 아, 반드시 이렇다는 것이 아니고 어, 그런 의미가 일 수도 있다. 또 하나는 음, 한찰레스 방송에 강상원 박사님이 하시는 말씀인데, 굿이라고, 굿이라고, 예, 어, 산스크리트라고 하죠. 어, 범어. 음, 우리가 불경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 범어에서 어, 굿이라는 말에서 굿이 예, 예, 파생된 말이다. 예, 우리 예, 강상원 박사님의 예, 예, 주장에 의하면 예, 한국 사람들이 쓰는 우리말의 예, 근원이 산스크리트어고, 산스크리트어가 어, 모태 언어가 돼서 한국말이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간 것이라고 주장하는데, 전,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고, 그래서 이 굿이라는 말이, 굿이라는 말이 재물을 뜻하기도 하고 좋은 의미를 뜻하는 말이라 여기서 나왔다고 하는데, 이런 말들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지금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당면에 있는 문제는 굿의, 굿의 종류가 어떻게 되느냐. 굿의 종류가 첫 번째로는 지역적으로, 지역적으로 발전한 음, 굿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대표적으로, 어, 한강, 한강 이북 쪽에서 발달한 굿을 이북굿, 한강을 중심으로, 한강을 중심으로 서울 경기 지방에서 행하던 굿을 한양굿, 한강 이남의 지방에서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에서 행해지던 굿을 앉은거리, 또는 충청 지역별로 충청도 굿, 전라도 굿, 경상도 굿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겠죠. 그 중에서 이북굿에서도 실질적으로는 황해도 지역에서 하던 황해도굿, 함경도 지역에서 하던 함경도굿, 평안도 지역에서 하던 평안도굿이 제가끔 다른 형태로 발전을 하게 되죠. 어, 그 다음에 이 이북굿의 한 유파로 강원도, 강원도 굿도 있게 되는 것이죠. 근데 지금은 음, 강원도 굿도 태백, 정선, 삼척, 울진 모두 굿이 다 다른 굿이었지만 지금은 어느 정도 보편화돼서 강원도 굿이라는 형태를 잡은, 자리 잡은 굿이 있기도 하고, 현재 황해도굿, 함경도굿, 평안도굿이 각자 굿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씩 다른 모양으로 하기도 하지만 주로 어, 현재 대한민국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굿들은 주로 황해도굿의 어, 기본이 형성이 돼 있어서 이 황해도굿을 기본으로 하고 있고, 또 한양굿이라고 하는 거 역시도 경기도굿과 경기도굿과 차이가 있지만 지금은 경기도굿을 하시는 분들도 대부분 한양굿이라는 형태로 어, 비슷한 형태로 통일이 돼가고 있는 실정이고, 경기도굿을, 경기도굿이 아직까지 유지되는 경우는 수원 도당굿이 있고요, 있고, 그 다음에 인천, 인천 고창굿이 있고, 외포리 고창굿이 있고, 그 나머지 지역별로 도당굿들이 있기는 합니다. 그래도 지금 현재 음, 대한민국 전체를 통틀어서 어, 얘기하다 보면 이북굿이라는 개념은 황해도굿이 음, 보편화된 굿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한양굿이라고 하는 것은 한양지방에서 내려오던 선거리굿을 보편굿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경기도굿은 각자 지역별로 조금씩 다르다. 그 다음에 앉은거리굿이라고 한다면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에서 하던 굿들이 지금은 보편화돼서 양고장을, 양고장을 위주로 경문을 읽으면서 하는 굿을 앉은거리 굿이라고 하게 됩니다. 지금 현재 앉은거리 굿은, 앉은거리 굿은 독립적인 굿으로 움직이는 의미보다는 어, 이북굿이나, 이북굿이나 한양굿을 하기 전에 어, 예전에 부정을 치고 신령님을 청배하는 그 과정의 하나로 부속된 거리로 행해지는 경우가 많이 있고, 앉은거리나 양고장, 고장을 통해서 경문을 통해서 하는 경우는 굿의 규모가 조금 작은 경우, 작은 경우에 치성이나 고사에서 단독적으로 행지도 하고 있죠. 특히 앉은거리 중에서 전라도의 씻김굿이라고 하는 문화는 반드시 앉아서 경문만 하는 것은 아니에요. 씻김굿은 오히려 어, 지금 한양선거리나 이북굿 하는 거 이상으로 음, 서서 굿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앉은거리 어, 전라도 씻김굿도 어, 순천 씻김굿, 고흥 씻김굿, 목포 씻김굿, 진도 씻김굿이 다 제각금 조금씩 다른 모양으로 어, 원형이 있지만 지금 현재는 그래도 전라도 씻김굿으로 대변화되고 있고, 그 역시 지금은 워낙 배우기가 어렵고 과정이 복잡하고 장단이 상당히 복잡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목청이 거의 판소리 창을 하는 사람 위주 이상 돼야지 멋들어진 굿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배우는 사람도 많이 줄어들었고 현재는 시연을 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할 내용은 이 중에서 저는 앉은거리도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할 것이고 그 중에서 한양굿도 강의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주로 한양굿과 앉은거리, 예, 고장 두 가지를 위주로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굿이라는 것의 지역적인 특징을 한번 알아봤고, 다시 굿을 여러분들이 이해할 때 굿의 종류가 종류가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나누었을 때에는 굿은 두 가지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어떤 굿이든지 굿은 두 가지다. 한 가지는 천신굿이라고 합니다. 천신. 다른 한 가지는 진옥이라고 해요. 천신굿이라고 할 때 이 천신굿의 정확한 용어는 이 하늘천자, 귀신신자를 쓰는 천신굿이 아니고 드릴천자, 천, 천신이 됩니다. 천신.
그 다음에 진오기는, 진오기는 지금 천도제란, 천도제라고 하는 불교적인 용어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천도제라는 불교적인 용어보다는 진오기라고 이름을 하는 것이 더 적합하겠죠. 이 진오기는 묵은 진오기와 진진오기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죠. 묵은 진오기는 망자가 돌아가신 지 세월이 좀 오래된 경우, 진진오기는 망자가 돌아가신 지 얼마 되지 않은 짧은 시간에 있는 말 그대로 진진, 진이라는 말은 질다, 질척질척하다 의미를 가지고 지금 망자가 아직도 어, 주변에 있다라는 의미예요. 그 다음에 천신굿을, 천신굿을 하늘 천자를 쓰는 것이 아니라 이 드릴 천자, 그래서 새로운, 새로운 우리가 음식을 신령님한테 드린다 라는 의미로 천신이라고 하게 되는데, 이 천신의, 천신의 원출발점은, 원출발점은 추수감사제, 추수감사제의 의미가 가장 크다고 하겠죠. 그래서 이 농경문화에서 가을에 추수를 하고 추수감사의 성격이 있는 천신굿이 이후에 어, 나의 어떤 소원, 바램, 희망, 어, 이것을 어, 목적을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신령님에게 대접을 해서 대접을 해서 내가 바라는 바를 이룰 경우에 예, 같은 천신굿에서도, 같은 천신굿이라고 해도 그 이후에 목적에 따라서 제수굿이냐, 제수굿이냐, 우한굿이냐, 어, 질병의 치료를 위한 병굿이냐, 아니면 신의, 어, 신의 바람에는 조상굿이냐, 신의 가문을 지어오자는 조상굿이냐, 내림굿이라는 것을 하는 신굿이냐, 이렇게 구분이 될 뿐 이 모든 굿들은 어, 재수를 원해서 내가 소원을 바랄 때에도 집안의 우환을 어, 벗겨내고 제거하면서 소원을 바라는 것이고, 질병이 있는 질병굿을 해서도 집안의 우환을 제거하는 것이요, 조상님을 위해서 조상굿을 하는 것 역시도 제수굿을 하는 의미에 포함이 되는 것이요, 내림굿을 한다고 해도 집안의 우환을 걷는 것이고, 질병을 제거하는 병굿을 하는 경우에도 집안의 신감을, 조상의 바람을 재워서 목적을 다루는 것이기 때문에 나머지 이 모든 것은 천신굿의 범주에 포함이 된다. 이때 천신굿은 우리가 다양한 음식, 새로운 과일, 계절과일, 계절과일, 철과일, 좋은 음식을 신령님에게, 조상님에게 대접을 해서 드리면서 나의 목적을 이룩하는 것이 천신이다. 천신굿의 종류에는 그래서 제수굿, 우환굿, 질병, 병굿, 조상굿, 신굿이라는 다양한 목적을 가진 굿들을 모두 천신굿이라고 하고, 이런 목적이 없이 인간의 삶에 종속되어 있는 어떤 목적이 없이 순수하게 망자를, 돌아가신 분을 좋은 세상, 극락세계에 어, 우리가 말하는 저 좋은 세상, 저 세상으로 편안하게 모셔내는 곳을 진오기라고 하게 돼 있죠. 진오기가 묵은 진오기나 진진옥이나 어, 마찬가지로 망자를 보내는 의미인데, 결국은 망자를 보내는 의미에도 이 망자가 망자 스스로 당신 혼자서만 불편한 상황을 연출되면 어, 굿을 해줄 사람이 없을 거예요. 조금 야박한 말 같지만 그 망자가 처져 있으면서 저 세상에 가지 못하고 우리 삶의 주변에 맴돌면서 지금 굿을 하고 다니는, 굿을 하는 의뢰인, 소원자, 제갓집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망자를 보내는 것입니다. 결국은 굿은 기본적인 목적은 모두 다 우리의 생활과 생활과 삶과 직결이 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도 우리가 어떤 의식을 선택을 할 것이냐에서는 천신굿을 기본으로 선택을 할 것이냐, 진오기를 기본으로 선택을 할 것이냐. 어, 그 다음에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굿의 종류를 어떤 것을 선택을 할 것이냐, 이거는 음, 여러분들이 처음에 처음에 어떤 선생님한테 어떤 분한테 내림굿을 받고 어느 지역에서 어떤 종류의 굿을 내가 먼저 보고 배우고 습득을 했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그 사람이 태어난 고향과 살고 있는 현재 사는 지역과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을 놓고 볼 때 지금 현재는 남북이 갈라져 있는 분단 상황이 돼 있죠. 어, 원래 고향이, 고향이 예, 지금 현재 북한 쪽이라 그래도 북쪽이라, 북쪽이라고 해도 하다 해더라도 내가 현재 살고 있는 곳이 서울, 경기, 인천이다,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다, 이 남한 지역에서 살고 있으면 남한의 문화를 배울 수밖에 없겠죠. 어, 나름대로 서울, 경기, 인천, 강원도 일부, 경상도를 위주로 현재 이북굿이라는, 이북굿이라는 형태, 강원도굿이라는, 강원도굿이라는 형태를 가지고 발전을 해서 자리 잡은 굿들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어, 그거는 내가 어떤 굿을 배우느냐에 따라서 달린 문제지, 내가 어떤 줄력이 있다, 내가 어떤 것을 해야 된다라고 어, 정해진 거는 아니라는 말씀이죠. 어, 그래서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에서도 지금은 음, 이북굿이나 한양굿이 많이 보편화되어서 행해지고 있는 것이고, 지금 어, 인천, 경기 지역에서도 한양굿도 어, 보편화되어 있지만 이북굿, 강원도굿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어떤 굿을 언제 해야 되느냐, 어, 이것은 음, 굿의 목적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어, 그 사람의 특징에 따라 다르다고 생각하시지는 않으셔도 괜찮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 내가 어떤 굿을 배울 것이냐, 이런, 이렇게 에, 생각을 할 경우에는 가장 본인이 성격이나 주변에 맞는 사람에 의해서 배우면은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 중에서 현재 인식이 잘못되어 있는 부분 몇 가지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적을 해서 여러분들이 어, 들으시고 판단을 하시라고. 첫째, 어, 특히 무, 무당들 가운데 너는 도줄이니까 너는 도줄이니까 도줄이니까 앉은거리 고장 작용을 해야 된다. 이런 말 있을 수가 없습니다. 너는 신줄이니까 너는 신줄이니까 선거리를 해야 된다. 아닙니다. 너는 이북이 고향이니까 이북굿을 해야 된다. 아닙니다. 너는 고향이 전라도니까 충청도니까 앉은거리를 해야 된다. 아닙니다. 어떤 굿을 하든 어떤 선택을 하든 그것은 여러분들의 몫이고, 여러분들이 처음에 만난 선생님, 신어머니, 어떤 분들한테 어떤 굿을 습득하고 배웠느냐가 더 중요한 것이지, 모든 무당은 도줄이 아닌 무당이 없고 어떤 무당은 신줄이 아닌 무당이 없어요. 그 다음에 고향이 이북이라고 해도 내가 배우고 잘하고 습득한 게 한양굿이면 한양굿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고향이 전라도 충청도라고 해도 내가 한양굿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고향이 이북에도 안전거리 할 수 있는 것이고, 어떤 굿을 내가 선택을 해서 해도 그거는 자기 선택이지 결코 신의 줄, 조상의 줄력과는 큰 문제가 있지 않습니다. 단, 단지 이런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 신명으로 작용해서 나에게 움직일 때 조금의 영향은 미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그것이 반드시 그렇게만 해야지 된다라고 생각은 안 하셔도 무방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무튼 오늘 제가 나름대로 앞으로 여러분들과 굿에 대한 내용, 굿을 이해하는 방법, 한양굿을 이해하는 방법, 앉은거리를 이해하는 방법, 굿의 전반적인 부분을 이해하는 내용에 대해서 제가 지금까지 이십칠 년간 무속인 생활을 하면서 겪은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수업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앞으로 제 강의를 많이 들으시고 자주 들으셔서 어, 여러분들 무속인으로서 살아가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어, 지금까지 무속인들이 너무 어, 배움의 길이 없었어요. 그 배움의 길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니 앞으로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